아주버님께 네트워크 마케팅을 말씀을 드렸더니 이것은 upline이 downline이 이룬 공을 지가 가져가는 것이기 때문에 불로소득이다. 그러므로 요 사업은 정의롭지 못한 사업이다. 남이 일해놓은 것을 엉뚱한 사람이, 그러니까 재주는 곰이 넘고 돈은 떼놈이 가져간 것이기 때문에 이건 매우 정의롭지 못한 사업이다. 그래서 답변이 막혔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 아주버님은 굉장히 정의로우신 분이고 용기가 있는 분입니다. 아무리 돈이 생기더라도 옳지 않은 일은 하지 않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이죠. 그래서 굉장히 용감한 분이에요. 그런데 한국 속담에 무식하면 용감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걸 무식해서 그래요. 그건 몰라서 그렇습니다. 근데 그분만 아니고 전반적으로 모든 보통 사람들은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또는 경제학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네트워크 마케팅 이론을 만든 분은 하버드 대학 교수입니다. 경영학 교수예요. 그분이 할 일이 없어서 정의롭지 못한 것을 만들겠어요? 그분이 맨 처음에 창안을 해가지고 뭐라고 그랬냐면은 이 마케팅 기법이 21세기에는 유통을 점령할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20세기는 안 된다. 근데 웬걸 그분의 예언과는 달리 20세기 중반에 A사에서 시작했습니다. 왜 그런 얘기를 했느냐면요. 그 당시에 미국이 한참 발전을 하면서 대형 유통이 생기면서 월마트라든가 K마트라든가 대형 유통이 있죠. 시어스 로박이라든가 그런 생기면서 골목 상권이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것이 당시 미국의 이 정치가들이나 경제학자들은 그것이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대형 마트가 생겨서 거기서 고용이 창출되고 또 소득이 창출되고 그러면 경제가 성장한다고 봤는데 처음에는 그렇게 가는 걸로 생각했는데 골목 상권이 무너지면서 이제 점점 많은 실업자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런 마케팅 기법이 나온 겁니다. 부자들에게 돈이 가는 방법 말고 서민들이 상호 유통을 함으로써 서민 주머니에 소득이 돌아가게 하는 방법, 그것으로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걸 창안해냈어요. 근데 네트워크 마케팅보다 더 빨리 나온 것이 뭐냐면 프랜차이즈 마케팅 기법입니다. 그런데 인간은요, 자기가 익숙하지 않은 어떤 현상이 나타나면 반드시 거부 반응을 보여요. 그걸 심리학에서는 현상 유지 bias라고 합니다. Status quo bias. 항상 인간은 현재 익숙한 상태를 지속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요. 그것은 생존 본능과 관계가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프랜차이즈가 나왔을 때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건 사기다. 이건 불로소득이다 해서 sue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법원에서 합법적인 걸로 판결이 나. 연방 대법원까지 갔는데 연방 대법원에서 이건 합법적인 비즈니스다.
이 미래학자 누굽니까? 엘빈 토플러라는 사람 들어보셨지요? 안 들어보셨으면 이 시간 이후로 들은 걸로 그렇게 하십시오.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아주 엘빈 토플러 미래학자입니다. 미래학자. 미래 어떻게 될 것이냐를. 그런데 그분이 예측한 바가 거의 맞도록 세상이 흘러가고 있어요. 그분의 책에 보면 살아남는 자는 강한 자가 아니고 빠른 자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시대의 흐름을 빨리 읽고 거기에 적응하는 자만이 승리한다. 살아남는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네트워크 마케팅이 처음 나왔을 때 이건 사기다, 불로소득이다 해가지고 sue가 일어났어요. 근데 연방대법원이 어떻게 했습니까? 합법적인 비즈니스다. 판단을. 합법적인 비즈니스다. 그러면 만약에 네트워크 마케팅이나 프랜차이즈가 그것이 불로소득이고 그 다음에 정의롭지 못한 사업이라면은 미국의 하버드 대학 교수도 정의롭지 못한 사람이 연방 대법원 대단히 <laughs> 정의롭지 못한 기관이에요. 그 다음에 지금 대학원에서요, 네트워크 마케팅을 강의합니다. 대학원에서 강의해요. 대학이라는 것은 진리를 탐구하는 기관이 대학입니다. 그렇죠? 진리를 탐구하는 기관이에요. 네트워크 마케팅이 욕을 먹는 경우가 그 교과서도 안 하니까 그랬어요. 그런데 어떤 사업 분야이건 은행이건 어디건 어디건 사기꾼은 있게 마련이에요. 비정상적으로 하니까 그렇거든요. 그러면 돈은 언제 버는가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소득은 언제 생기는가? 놀고 있는 사람에게 소득이 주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소득은 무엇의 대가냐 하면요, 생산의 대가입니다. 생산활동의 대가예요. 소득은요, 생산활동의 대가입니다. 생산활동. 생산활동의 대가예요. 이제 본 강의에 들어가기 전에 이거야말로 이제 대학 경제학 강의거든요. 그러니까 생산활동을 하지 않는 사람은 소득이 생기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가 문제가 되냐면 생산이 뭐냐는 게, 생산이 뭐냐? 도대체 생산이라는 게 뭐냐? 요게 생산을 어떻게 define 하느냐에 따라서 경제체제가 자본주의 시장경제냐, 사회주의 계획경제, 다시 말하면 공산주의냐, 자본주의냐로 바뀌어져요. 생산을 어떻게 정의하냐? 생산이 뭐가 생산이냐? 생산은 경제학에서는 세 가지로 나눕니다. 첫째는 자연으로부터 재화를 채취하는 행위를 생산이라고 합니다. 자연으로부터 재화를 채취하는 행위, 뭐가 있어요? 농산물을 농사짓는 거, 자연으로부터 얻는 거예요. 바다에서 고기를 잡는 거, 산에서 나무를 베서 즉 임업하는 거 있죠. 그 다음에 땅속에서 광산물을 캐는 거, 그거 자기가 만든 거 아니에요. 자연에 존재하는 것을 어떤 힘을 가해서 그것을 얻는 행위를 생산이라 그래요. 그래서 농업도 생산이고 어업도 생산이고 광업도 생산이고 임업도 생산활동입니다. 이것을 1차 산업이라고 합니다.
1차 산업은 농림어업을 이것을 1차 산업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1차 산업을 하는 사람들도 생산활동을 하기 때문에 거기서 소득을 얻어요. 그렇죠? 고기 잡는 어부들, 농사 짓는 농부, 산에서 임업하는 임부, 그 다음에 광업하는 사람 다 생산활동입니다. 자기가 만든 건 아니에요. 있는 걸 얻는 채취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생산이 뭐가 있냐면은요, 어떤 재화 또는 중간재를 가공하거나 변형하거나 또는 결합해서 새로운 제품을 만드는 행위를 생산이라고 그래요. 광석을 녹여서 철광석을 만들어 가공한 거죠. 나무를 깎아가지고 요 탁자를 만드는 행위. 요건 그 사람이 탁자라는 어떤 본질적인 물질을 만들어낸 게 아닙니다. 존재하는 물질을 가공하고 변형하고 결합해서 새로운 물질을, 새로운 상품을, 제품을 만들어내는 걸 생산이라고 그래요. 이것을 2차 산업이라고 그럽니다. 이것을 광공업이라고 그럽니다. 광업, 공업, 광공업. 이것을 2차 산업이라고 부릅니다. 2차 산업. 그런데 광업은 땅에서 자연에서 뭔가를 채취하는 산업이지만은 이것이 제조업과 공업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2차 산업에 집어넣습니다. 광공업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건 말고 서비스를 창출하는 행위가 있어요. 서비스를 창출하는 행위, 이것을 3차 산업이라고 합니다. 서비스를 창출하는 행위. 여기에 포함되는 게 SOC하고 SOC and 서비스예요. SOC는 사회 간접자본입니다. 다시 말하면 고속도로망이라든가 항만이라든가 비행장이라든가 또는 상하수도 시설이라든가 또는 전기, 통신시설들을 전부 SOC라고 부릅니다. 요건요, 어떤 제품을 생산한 것도 아니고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 그런데 미국 경제에서 지금 서비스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어떻게 됩니까? 원래 원시 경제에서는요, 비중이 가장 높은 게 뭐였어요? 1차 산업이었어요. 농업이나 어업, 그 다음에 산에서 짐승 잡아서 먹고 살았어요. 그러다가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농업 분야의 인력이 어디로 갑니까? 공업으로 들어갑니다. 이것이 산업혁명이에요. 산업혁명. 미국은 19세기 초에 이 산업혁명 과정을 거쳤고, 영국은 20세기 초에, 영국이 가장 많은 이제 빨리 산업혁명을 했는데 19세기 중엽부터 19세기 말년까지, 17세기 중엽부터 약 100년간 산업혁명을 했습니다. 지금 산업혁명을 했던 나라들이 강대국이고 선진국이에요. 다시 말하면 1차 산업사회에서 2차 산업으로 넘어가는 사회예요. 이걸 산업화 사회라고 부릅니다. 그러다가 산업화 사회가 진행되면 제조업이 점점점 쇠퇴하면서 뭐가 일어나냐면 서비스 산업이 일어나요. 현재 미국의 서비스 산업은 GDP의 76%입니다. 서비스 산업에서 얻는 소득이 76%예요. 그러면 서비스 산업이 뭐가 있습니까? 금융, 통신, 그렇죠? 그 다음에 교육 서비스, 그 다음에 스포츠 오락 서비스, 무수히 많습니다. 금융 서비스, 그 다음에 만약에 그 다음에 치안, 행정, 사법, 법률사무소, 법률 서비스가 전부 서비스예요. 컨설팅 같은 게 전부 서비스예요. 그런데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서는요, 우리 자본주의 체제에서는 서비스를 생산이라고 봤습니다. 사회주의, 공산주의 경제에서는요, 서비스를 생산이 아니라고 봤어요. 눈에 보이는 것만 생산이라고 봤어요. 그런데 생산은 근본적으로 정의하기를 뭐라고 정의하냐면 인간의 효용을 증대시키는 행위, 이렇게 정의합니다. 뭐든지 눈에 보이는 것이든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든지 인간의 효용을, 만족을 증대시키는 행위는 생산활동이다, 이렇게 봐요. 만약에 서비스를 생산으로 보지 않는다면 풋볼 선수들은 운동장에서 공 가지고 놀고 연봉 받는 거예요. 생산도 아닌데 공 가지고 맨날 자빠져 뛰면서 연봉 받는 거란 말이에요. 그 생산이 아니면. 근데 그걸 생산이라고 봅니다. 왜? 그것을 보는 사람의 만족을 증대시켜줘요. 그 활동은 모든 생산입니다. 그럼 왜? 연봉이 천차만별이에요. 그것은 생산성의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서비스를 생산이라고 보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운전수는 차에 앉아서 놀고, 그렇잖아요. 스포츠 선수는 마당에서 놀고, 군인은 총 들고 산에서 놀고, 물건 생산 안 해요. 서비스 생산하지. 응? 판사는 재판장에서 놀고 아무도 안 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그것을 서비스의 생산을 생산이라고 보지 않는다면 미국에는 76%가 놀고 먹는 사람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서비스의 생산은 중요한 생산이고 일반적으로 경제가 성장하고 소득이 높을수록 서비스 생산이 많아집니다. 왜냐하면요, 인간의 가장 기초적인 생리적 욕구는 금방 충족이 되고 더 이상 그걸 소비하면 마이너스 utility, disutility가 나와요. 배고플 때 밥 한 숟갈 먹으면 어떻습니까? 무지무지 만족스럽죠? 그럼 한 그릇 다 먹었어. 그런데 한 그릇 더 먹으라 그래. 그러면 유틸리티가 팍 떨어져요. 목마를 때 물 한 컵 마시면 아주 시원하고 만족이 올라가는데 계속 퍼먹여봐요. 그것을. 계속 퍼먹이면 유틸리티가 나오는 게 아니라 disutility가 나와요. 근데 서비스는 그것이 포화 상태가 거의 없어요. 아주 좋은 서비스를 받으면 받을수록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그것은 포화 상태가 없어요. 서면 앉고 싶고, 안 그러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고, 그런다고 하듯이, 그러므로 선진국이 되고 소득이 올라가면 서비스 산업이 발전하는 겁니다. 그럼 유통은 무슨 사업이에요? 서비스 사업입니다. 서비스 사업이면 유통에서 뭔가 부가가치를 창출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유통에서 그 유통을 이용하는 사람에게 유틸리티를 높여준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쇠고기 1파운드에 얼마씩 합니까? 뭐 퀄리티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예를 들어 5불? 5불 한다고 합시다. 쇠고기 1파운드에 10불로 오르면, 배로 오르면 나 안 사 먹고 소 키워서 잡아먹을래. 그런 분 있어요? 요게요, 쇠고기가 1파운드에 5불이 아니고 50불이어도 소 키워서 난 잡아먹어야 되겠다. 그런 분 거의 없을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다시 말하면 모든 소비자는, 그건 생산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소비자는 실제 재화나 서비스가 가지고 있는 가치보다 훨씬 낮은 가격을 지불하고 그걸 소비합니다. 그것을 뭐라고 그러냐 하면은 소비자 잉여라고 불러요. 소비자 잉여. 소비자 잉여. Consumers surplus. 굉장히 국가에서 경제 정책을 할 때 저걸 가지고 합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소비자 잉여가 가장 크냐. 그것이 사회적 social utility가 돼요. Social welfare가 된다고. 소비자가 가장 많은 유틸리티를 누릴 수 있도록 경제정책을 하면 그걸 몽땅 합해주면 social welfare가 올라가도록 돼 있어요. 그게 국가의 경제정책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소비자는 실제로 자기가 그 재화와 서비스를 소비함으로써 얻는 만족감보다 더 낮은 가격으로 그걸 소비한다. 그런 말이에요. 미국의 전기요금이 얼마씩 하는지 모르겠는데 뭐 킬로와트당 100원 한다고 합시다. 근데 200원 두 배 올랐다. 내가 차라리 발전소를 만들겠다. 그렇게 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발전소를 만들면 그 코스트가 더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왜 저 소비자 잉여라는 현상이 가능한가 하면은 모여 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많은 사람이 함께 살기 때문에 가능해요. 만약에 나 혼자 산골에 산다고 합시다. 거기까지 수도 파이프를 연결하려고 해봐요. 그 코스트가 얼마나 들어가겠어요? 그러면 수도 요금이 엄청나게 올라가야 돼요. 만약에 비행기 타는 사람이 무지무지 똑똑한 놈 10놈이라고 그럽시다. 비행기 요금을 그렇게 싸게 할 수가 없어요. 나하고 아무런 관계가 없게 보이는 저쪽 옆집 그저 이웃 도시의 영감님하고 그분이 나하고 같이 이 지역사회에 어울려 살기 때문에 이 지역의 물가가 싸다 그런 말이에요 지금. 왜냐하면 유통을 하는 사람은 대량으로 판매해야 수송 코스트라든가 모든 코스트가 나눠주면 조금밖에 안 들어간다 그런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유통이라는 행위 또는 모든 사회 경제 현상이 우리가 소사이어티를 이루고 모여 살기 때문에 잉여를 누립니다. surplus를 누려요. surplus를. 혼자 살면 절대로 안 돼요. 그게. 그러면 생산자는 손해보느냐? 그렇지가 않아요. 생산자는 소비자가 잉여를 보는 거 하고 거의 맞먹게 생산자 잉여라는 걸 얻습니다. 생산자 잉여를 못 얻으면 어떻게 됩니까? 기업이 손실을 본다는 얘기 아니에요. 손실을 보면 그 기업은 시장의 심판을 받아서 망해버려요. 그걸 시장에 퇴출시켜버려요. 왜냐하면 자원은 제한되어 있는데 네 경영 능력이 그 모양 그 모양이어가지고 손실을 보니 시장에서 나가라는 거예요. 자원을 낭비하지 말고 그것이 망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시장은 그 누구도 봐주지 않아요. 시장의 심판은 준엄합니다. 비효율적인 것은 반드시 시장에 쫓아내버려요. 그런데 사회주의가 망해버린 건, 공산주의가 망해버린 건 시장이 존재하지 않아서 비효율적인 기업이 너무 많이 존재했어요. 그러니까 전체가 망해버린 거예요, 나라가. 그래서 개인도 비효율적인 경제활동이나 비즈니스를 하면요, 그건 퇴출돼요. 퇴출된다는 게 뭐예요? 소득이 없어져 버려요. 자, 그러니까 지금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게 만약에 그것이 착취이고 불로소득이 되려면은요, 그 밑에 downline에게 피해를 줘야 돼요. 그렇죠? 그런데 피해를 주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좋은 물건을 싸게 파니까 사는 사람 자체가 이익이에요. 그리고 upline, 상위 스폰서들이 맨날 자빠져 노는 것 같은데요. 몸이 마비되도록 뛰어요. 뭘 해주는 거예요? 초보자들에게 컨설팅을 해주는 거예요. 리더가 자기 돈 들여서, 자기 시간 들여서, 누구에게 피해 준 거 없어요. 컨설팅은요, 그 공짜가 아닌 겁니다. 그 양반들은 컨설팅을 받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 upline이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혼자 죽기 살기로 그 노하우를 획득했는데 그 노하우를 공짜로 준 거예요.
리더들이요, 잠을 못 자요. 어느 센터에는 가고 어느 센터에는 안 가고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어? 거기 가서 하루에 막 3시간, 4시간 강의를 해줘요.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그게 컨설팅이란 말이에요. 그게 sponsorship이에요. 그러니까 upline에 있는 스폰서분들은요, 내가 내 돈 챙기면 그만이다. 그러면 그 도둑놈이에요, 그거. 그거 착취하는 거라고. 그만큼 인컴이 있으면요, 그걸 돈을 갖다 주라 그런 얘기 아니에요. 고기를 주라는 게 아니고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 주라 그 말이에요. 당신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많은 고기를 잡을 수 있었다. 그게 sponsorship이고 리더십 아니에요. 그렇게 해야만 정당한 돈벌이가 됩니다. 물론 누구에게도 피해를 주지 않아요. Upline의 스폰서가 가만히 있다고 해서 누구한테 피해 주는 거 아닙니다. 피해 주는 거 아니지만은 노블리스 오블리제라는 말이 있죠. 고귀한 자의 도덕적 의무입니다. 로마는 저쪽 이태리 남부의 조그마한 섬 도시국가였어요. 덩치도 작고 보잘것이 없어요. 그런데 로마가 세계를 지배했고 지금도 로마만큼한 국가가 없습니다. 로마 귀족들이 전쟁이 나면 앞장서서 갔고 세금이 필요하면 평민들한테 세금을 내지 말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낼 테니까. 돈 많은 우리가 낼 테니까 평민들 내지 마라. 그렇게 하는 것이 법적 의무는 아니었어요. 법적 의무는 아니었는데 고귀한 자, 즉 사회적으로 신분이 높은 사람들이 존경을 받으려면 도덕적 의무를 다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로마가 와 일어납니다. 그럼 언제 망하느냐? 고귀한 자들이 도덕적 의무를 하지 않았을 때 망해버렸어요. 이제 점점 부유하게 되고 배가 뜨뜻해지니까 귀족들이 향락과 사치에 빠졌어요. 그리고 국방은 옛날에는 저그들이 했는데 이제 그건 하기 싫고 용병을 사다가 했어요. 용병을. 근데 게르만족이나 뭐 이런 용병들 있잖아요. 사다가 했어요. 그러니까 그대로 망해버렸어요. 다시 말하면 애터미라는 조직도요, 상위 스폰서들이 노블리스 오블리제, 고귀한 자의 도덕적 의무를 다하지 않으면 언젠가 망해버려요. 왜냐하면 밑에 downline에서 그 스폰서를 존경하지 않거든요. 아이고 잘났네. 너만 잘 먹고 잘 살면 그만이야. 어? 나는 모르고 없고 너나 잘해라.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반드시 그건 법적 의무가 아니에요. 밑에서 응? 발에 땀나도록 돌아다니면서 downline에 지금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라고 하는 것은 그건 법적으로 그렇게 안 해도 돼요. 그러나 그건 도덕적으로 그렇게 해야 된다. 그 말이 도덕적 의무예요. 도덕적 의무란 말이에요. 따라서 지구상의 선진국이 된 나라치고 이 상위 어퍼 클래스에서 도덕적 의무를 행하지 않는 나라가 하나도 없었어요. 지구상의 가장 큰 국가를 형성한 나라가 어디게?
어디게요? 미국. 천만의 말씀. 지구상의 가장 큰 국가를 형성한 나라. 예? 예, 대영제국입니다. 대영제국. 대영제국은 지구의 4분의 1을 차지했어요. 해가 지지 않는 나라를 차지했어요. 그 대영제국이 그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노블리스 오블리제였어요. 영국의 귀족들은요, 무조건 군인입니다. 전쟁터에 가서 죽어야 돼요. 평민이 가서 앞에 나가는 게 아니라 귀족들이 군인으로서 follow me예요. 나를 따르라. 그런데 후진국일수록 귀족들은 뒤로 뽕뽕 빼고 야 이놈들아 너가 앞에 가. 이런 놈들이 전부 후진국이에요 지금. 그게 노블리스 오블리제예요. 위험한 곳에, 그리고 내가 힘드는 곳에, 내가 upper class라면은 upper class로서의 존경을 받으려면 그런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법적으로 안 해도 돼요. 영국이라는 나라가 지금 저 모병제인데 그거 뭐 안 알아도 되잖아요. 그런데 솔선해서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애터미가 계속 발전해서 상위 upper class에 있는 스폰서가 존경을 받으려면은 법적 의무가 아니라 도덕적 의무를 다해야 돼요. 그래야만 그것이 불로소득이다 또는 착취라는 오해를 받지 않습니다. 한국의 스폰서는 전부 그렇게 해요. 우리 박한길 회장님이 그 지침을 내렸어요. 아니, 스폰서들이 너무 많이 downline에다 다 지원해버려. 거의 100%를 downline에 지원을 하니까, 어? 우리 박한길 회장님이 그렇게 해가지고는 안 된다. 우선 너희가 부자가 되라. 그래서 너희가 받는 소득의 3분의 1만 지원을 해라. 왜 downline에 차비도 없고 점심값도 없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걸 upper 이 스폰서, 상위 스폰서들이 지원을 해준다고. 그 다음에 3분의 1은 차비로 다 쓰고 돌아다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적어도 3분의 1은 마누라 갖다 줘라. 그렇게 지금 지시를 했어요. 안 그러면 다 쓰니까. downline에 다 써버리니까. 그럼 그 사람들이라고 욕심이 없는 사람들이겠어요? 자기들이 어려웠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려웠던 시절을 생각해서 차비도 없고 밥도 못 먹고 학비가 없어 학교 못 보내고, 시어머니 아픈데 병원에도 못 가는 사람을 다 지원해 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위 스폰서들이 존경을 받는 겁니다. 상위 스폰서들이 가만히 앉아서 돈 버는 게 아닙니다. <laughs> 그렇게 다 지원하면서 그렇게 해요. 그 자체가 즐거움이란 말이에요. 누군가를 도와주면서 어려운 사람에게 컨설팅을 해서 이 사람이 스스로 일어서도록. 우리 애터미는 그런 케이스가 없겠지만은 누군가 파트너 또는 형제 라인에 누군가를 모함하고 자기 잘못을 거기다 뒤집어 씌워가지고 자기 이익을 취하려고 그러고 누가 호의를 베푸면 고맙다는 생각도 못하고 옳다 됐다 봉 하나 잡았다 끝까지 뜯어먹어버리자 이런 생각을 하면요 절대로 성공 못해요. 절대로 성공 못합니다.
형제 라인이 됐건 스폰서가 됐건 누군가 회사가 됐건 간에 자기에게 favor를 베풀면 그걸 고마운 줄을 알아야 돼요. 고마운 줄을 알아야 됩니다. 그걸 모르고 옳다, 이놈 봉이로구나. 봉 아닙니다. 회사 경영진이요, 그렇게 머리 나쁜 사람들 아니에요. 머리 나빠가지고는요 이렇게 좋은 회사를 만들 수가 없어요. 컴퓨터 들여다보고 있으면 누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다 알아요. 다 알아. 그런데 모른 척 하는 거예요. 모른 척 하는데 그 머리 나쁜 사람은요, 아이고 모르는구나 그렇게 생각해요. 다 알아요. 반드시 자기 힘으로 누구한테 의지하지 말고 자기 잘못을 누구에게 뒤집어 씌우지 말고, 그건 양심을 속이는 일 아니에요. 그리고 누군가가 favor를 베풀면 고마운 줄을 알고 그렇게 해야 성공합니다. 서비스의 생산은 중요한 생산활동이고 그건 부가가치의 창출입니다. 그러므로 거기서 얻는 소득은 정당한 겁니다. 그리고 컨설팅, 상위 스폰서가 컨설팅을 해주고 downline을 지도해주고 sponsorship을 발휘하고 그 대가로 소득을 얻는 거지 가만히 앉아서 얻는 게 아닙니다. 따라서 미국의 상위 스폰서들도 그런 sponsorship을 발휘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고귀한 자로서의 도덕적 의무를 하는 것이고, 그래야만 downline으로부터 존경을 받을 수가 있어요. 존경을 받을. 안 그러면 그건 배부른 돼지가 되고 말아요. 우리가 지향하는 바는 배부른 돼지도 아니고 배고픈 소크라테스도 아니고 배부른 소크라테스가 되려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자, 모두 이 자신감을 갖기 바랍니다. 이건 불로소득도 아니고 착취도 아니고 부가가치의 창출로 얻는 정당한 소득이에요. 자, 모두 크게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